이번 시간에는 라디오 통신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로비트의 라디오 블록을 통해 친구들과 메시지를 주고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볼 거고요. 이를 바탕으로 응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의 제작, 또 작동 원리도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라디오 통신이란 이름에서 짐작하겠지만 라디오 방송을 듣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라디오 방송은 방송국이 정해진 신호를 보내면 우리는 수신기, 즉 라디오를 통해 주파수를 맞춰서 방송을 듣죠. 비슷한 방법으로 블루투스 통신이라는 것을 요즘에 많이 들을 거예요. 하지만 블루투스와 라디오 통신은 기본 원리 자체가 다릅니다. 블루투스 통신은 여러분들이 핸드폰에 연결해 본 이어폰 혹은 무선 헤드셋에 연결하는 방식으로 서로 인증 신호를 주고받은 후 일 대 일 또는 일 대 소량만 서로 주고받을 수 있는 통신 방법입니다. 하지만 라디오 통신의 경우 약속된 주파수, 흔히 채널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기로 신호를 보내면 신호에 접속 가능한 모든 장비들이 연결될 수 있습니다. 아울러 별도의 인증 절차는 필요하지 않다는 장점도 있죠. 하지만 블루투스 통신은 서로가 동시에 수신 혹은 발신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지, 있는 반면 라디오 통신의 경우 수신은 수신만, 통신은 송신만 동시에 이루어질 수 없다는 단점이 있긴 합니다. 물론 기능이 지원한다면 수신과 송신의 기능을 함께 가질 수는 있습니다. 마이크로비트에서 라디오 통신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두 대 이상의 마이크로비트가 필요합니다. 앞서 말한 라디오 통신의 특성에 따라 통신기의 역할을 맡는 마이크로비트가 필요하고 수신기의 역할을 맡는 마이크로비트가 필요합니다. 그룹이 맞다면 두 대 이상 여러 개의 마이크로비트와 통신도 가능하지만 아쉽게도 한글 데이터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자, 그럼 이제 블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이크로비트를 컴퓨터에 연결해 주세요. 마이크로비트의 라디오 통신은 라디오 탭을 이용합니다. 이미 앞서 살펴본 다른 탭과 마찬가지로 특성에 따라 여러 그룹으로 묶여 있는데요. 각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룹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통신과 수신을 연결해 주는 주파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채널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라디오 그룹에 같은 번호로 설정되어 있는 마이크로비트끼리 서로 통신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통신에 주고받을 수 있는 숫자는 영 번에서 이백오십오 번까지입니다. 이게 겹치게 될 경우에 다른 친구들과 원치 않는 통신 오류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함께 작업을 하는 친구들의 마이크로비트와는 반드시 라디오 그룹을 동일하도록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발신은 통신의 역할을 맡은 마이크로비트에 들어가는 명령어의 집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라디오 통신에서 보낼 수 있는 명령어의 형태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숫자 형태, 두 번째, 변수 형태, 세 번째, 문자열, 흔히 글자의 형태의 세 가지를 보낼 수 있고요. 수신은 신호를 받은 마이크로비트에서 행하는 명령을 등록하는 명령어 블럭입니다. 들어가시면 다른 것과 마찬가지로 안쪽으로 블럭을 끼울 수 있고요. 어, 여러분들이 받은 문자 혹은 숫자 또는 신호에 따라서 해당하는 신호를 실행 명령 또는 다른 블럭들을 이용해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숫자 신호를 주고받아 볼까요? 프로그램의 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최초 친구들과 짝을 이룬 라디오 그룹을 설정해 주시고 항상 신호를 주-, 보내고 받을 수는 없으니까 보내는 시기를 특정 조건으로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해당 신호를 받았을 때, 해당 신호를 받았을 때 여러 가지 동작을 할 수 있지만 우리는 그 신호가 정상적으로 오는지를 확인하기 위해 엘이디로 한번 표시해 보는 형태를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작화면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정한 라디오 그룹을 설정해 주시고요. 신호를 보낼 시기를 정해 주셔야 되니까 특정 시기에 해당하는 블럭을 가지고 온 후 우리는 숫자 신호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숫자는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 임의의 숫자를 넣어 보셔도 좋습니다. 자, 라디오 통신은 앞서 말한 것처럼 동시에 수신과 발신이 이루어지진 않습니다만 수신 장비가 시기가 다를 때 발신 역할을 맡을 수도 있고 반대로 발신 장비가 시기가 다르면 수신 역할을 맡을 수도 있습니다. 때문에, 어, 우리는 연습용 코딩이므로 수신과 발신의 코딩을 모두 가보도록 할게요. 번호, 번호 신호가 갔을 때 이 번호 신호를 받았으면 그럼 어떻게 할까 라고 했을 때 앞서 말한 것처럼 우리는 받은 신호를 엘이디로 출력해 볼 겁니다. 여러분들이 넣은 숫자를 그대로 표시하도록 해봐도 되겠지만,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 봐주실 거는 여기 부분.
received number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보이시나요? 어, 이 부분을 변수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숫자 형태는 어, 우리가 숫자 형태의 데이터를 보냈기 때문에 어, 숫자형 데이터다라는 형태로 이렇게 표시를 하고 있고요. 이 내용이 바뀌게 될 경우, 바뀌게 될 경우 다른 값 또는 맞는 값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처럼 입력된 형태에서는 일정한 숫자만 나오게 됩니다. 때문에 우리는 숫자 출력을 보낸 신호에 따라서 맞게 들어가는지 이렇게 옮겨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블럭이 안 보이는 친구들은 위쪽에 있는 블럭을 클릭한 다음 쫙 끌어오시면 이렇게 별도로 잡을 수 있습니다. 해당 블럭은 서로 연결점이 생겼을 때 마우스를 놔주세요. 그럼 안쪽으로 들어갈 겁니다. 자, 여러분들의 연결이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었다면 우리는 A 버튼을 누르는 실행 조건을 설정했었죠. 송신의 역할을 맡은 데서 A 버튼을 눌렀을 때 수신의 역할을 맡은 마이크로비트에서 원하는 신호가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두 번째, 문자 신호를 주고받아 보겠는데요. 문자 신호를 주고받는 방법도 수신호와 똑같습니다. 다만 바뀌는 블럭은 문자열에 해당하는 블록을 전송한다. 그리고 받았을 때 아까는 received number였죠. 이번에는 문자열에 해당하는 변수 received string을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넣은 문자는 그대로 출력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한글은 적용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자, 세 번째는 조금 고급 기능인데요. 변수와 값을 주고받아 보는 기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설명 드렸겠지만 변수는 데이터를 저장하는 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이 방에 연속된 데이터 혹은 그때그때 변하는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해당하는 내용을 바탕으로 다른 출력 활동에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마이크로비트에 여러 가지 센서가 내장되어 있다라는 것 이미 들으셨죠? 이 변수 탭에서 해당 센서의 값을 저장하고 그 센서의 데이터를 이용했을 때 어떤 기능을 만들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기능을 확인해 보기 위해서는 변수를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요. 변수는 아래쪽 변수 탭에 갔을 때 변수 만들기를 눌러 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변수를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변수가 만들어지면 변수 값을 저장한다 또는 변수 값을 더한다 라는 하위 블록이 생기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렇게 저장된 값은 온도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 보이죠? 아까 received number와 같은 형태인 거 보이시나요? 이 값을 이용해서 이렇게 붙이는 형태로 여러 가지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볼게요. 다시 라디오 탭에 들어가시면 이번에는 변수와 값을 보낼 수 있는 블럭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여기에 여러분들이 만든 변수 값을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적당한 이름을 적어주시면, 적어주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센서의 값 또는 측정 값을 보낼 수 있게 되는 거고요. 그럼 수신 측에서는 변수 값 수신시에 해당하는 블럭을 가지고 오신 후에 이 온도 값을 받았을 때 어떤 동작을 하자라고 설정해 주면 되겠죠. 역시 숫자를 출력하는 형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name은 여기 부분이고요. value는 여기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넣어주시면, 자, 해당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면 A 버튼을 눌렀을 때 영이라는 값이 나오는 게 보일 겁니다. 근데 아까 선생님이 말했던 거랑 차이점 혹시 아시겠나요? 온도 센서를 사용한다 라고 했는데 계속 영만 표시됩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는 우리가 변수를 만들어 놓고 변수에 넣을 값을 설정해 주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입력 탭에 가보시면요. 온도라고 되어 있는 둥그런 블럭이 보이시나요? 자, 기본 설정되어 있는 이 블럭이 온도 센서를 이용하는 블럭입니다. 즉, 우리는 온도라는 변수에 온도 센서에서 측정하는 값을 넣어주기 위해서는 한 가지 조건이 더 추가돼야 되는데요. 기본 탭에 보시면 무한반복이라는 시작 블럭이 있어요. 여기에 온도 센서의 값을 온도에 넣어라 라는 명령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변수 탭에 가셔서 변수가 만들어지고 난 하위 블럭들 기억하시죠? 자, 우리가 만든 온도라는 변수에 저장되는 값을 측정되는 온도로 넣어준 후 무한 반복으로 넣어주시면 이렇게 설정을 했을 때 프로그램이 완성이 됩니다. 화면은 인위적인 온도 값을 설정하는 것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지정한 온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할 때는 바깥쪽에서 실행되는 또는 측정되는 데이터 값이 보이게 될 거예요. 자, 지금 십구 도로 설정이 됐고요.
눌렀을 때 구가 나오는 모습 보일 겁니다. 만약 특정 값을 바뀌었다라고 한다면 바뀐 값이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설정을 맞춰 주셔야 정확한 센서 값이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바뀌는 어, 데이터를 주고 받을 수 있다라는 점을 봐주시고요. 어, 당겨와야 되는 변수의 형태가 여러 개 있으니까 화면을 참고해서 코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변수와 센서를 이용한 명령어 블록은 어, 챙겨줘야 될 부분이 많습니다. 어, 화면에 기본 코드의 구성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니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센서 값을 어떻게 저장하는지 또는 변수를 어떻게 만들어서 어떤 블럭을 사용하는지 다시 한번 챙겨 보시고 코딩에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배운 라디오 블럭을 이용해서 친구들과 숨바꼭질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디오 통신을 이용한다면 나와 통신하는 친구의 마이크로비트가 존재한다라는 점 이제 아실 겁니다. 어, 요 마이크로비트의 통신은 화면에 보이는 수신된 패킷의 신호 강도라는 블럭을 통해서도 측정이 가능한데요. 요 신호 강도는 어, 데이터 값이 마이너스 구십팔에서 마이너스 사십오 사이의 값으로 측정이 되게 됩니다. 이 점을 이용한다면 우리는 무슨 활동을 할 수 있을까요? 수신된 패킷의 신호 강도를 저장하거나 출력한다면 나와 통신하는 게 누군지 또는 얼마나 가까이에 있는지 등등을 어, 측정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활동이 이해가 되시나요? 어, 신호 강도의 세기를 변수를 이용해서 라디오 통신으로 주고 받아보는 것이 주 활동이에요. 이 활동을 바탕으로 받은 숫자에 따라 엘이디, 소리, 숫자 등 다양한 형태로 출력을 나타내 보고 나와 같은 그룹의 마이크로비트가 어디 있는지 찾아보는 형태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은 많은 친구들이 함께 할 경우 소리의 안내는 지도 선생님의 안내에 따라 주시기 바랍니다. 자, 출력의 기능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엘이디, 사운드 등 여러 가지 기능을 활용할 수 있으니 앞서 배운 내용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형태를 코딩해 보시기 바라고요. 기초적인 코드의 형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라디오 그룹을 설정하는 건 이해하시겠죠? 아까 문자와 변수를 보낼 때 센서의 값을 계속 측정하고 저장하는 형태와 마찬가지로 내가 선택한 임의의 변수에 수신된 패킷의 신호를 계속적으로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만 이 경우 너무 빠른 탐색 또는 너무 빠른 반복이 일어날 경우 내가 원하는 시기에 어, 적절한 반응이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때 일시 중지라는 블록을 쓸 수도 있는데요. 일시 중지의 경우 반복되는 주기를 인위적으로 줄여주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어, 보통 milliseconds라고 아주 작은 단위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 블럭을 사용할 친구들은 천 milliseconds를 사용할 경우 우리가 실시간에서 사용하는 일 초 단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신 코드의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출력할 동작의 형태뿐 아니라 어, 구간의 차이에 따라서 어떤 동작의 차이를 줄 것인가 라는 것에 대한 고민이 필요합니다. 어, 때문에 화면에 보이는 형태는 수신된 패킷의 강도가 숫자로 표시되므로 주고받는 데이터를 숫자로 표시한 후 일정 거리에 따라서 숫자가 달라진다라는 점을 바탕으로 크게 세 구간 혹은 네 구간으로 나누어서 출력의 방식을 설정하였습니다. 자, 이를 간단히 보여드리면 숫자 신호를 받았을 때, 숫자 신호를 받았을 때 받는 숫자의 범위 사이에서 A라는 조건 또는 B라는 동작, C라는 동작을 해라 라는 형, 형태로 각각의 명령을 어, 미리 준비해 놓는 것입니다. 아래쪽에 내려가시면 논리가 보이실 텐데요. 자, 논리에서 만약 무엇 무엇이면 이라는 블럭을 가지고 왔을 때 여기 안쪽에 여러분들이 받은 데이터, 즉 received number 또는 여러분들이 만든 변수가 되겠죠. 이 변수의 값이 무엇보다 크다, 작다의 범위값을 설정해 줌에 따라서 여기에서 어떤 동작을 하세요 라고 설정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음악 소리를 내도 좋고요. 엘이디를 켜보는 방식으로 이야기를 꾸며 보셔도 될 겁니다. 즉, 숫자 구간은 여러분들이 임의로 설정을 하시고 그 구간에 따라서 동작 A, 동작 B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 주시는 원리입니다. 자, 실제 구성된 예시 한 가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수신과 송신 마이크로비트 간의 거리에 따라서 엘이디의 불꽃, 불빛의 정도가 달라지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화면의 예시는 크게 네 구간 정도로 설정을 했고요. 이 구간은 절대적인 부분은 아니니 여러분들이 가능한 부분으로 재구성해 보시면 충분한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마이크로비트에서 제공하는 라디오 통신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 기능을 이용해서 친구들과 다양한 형태의 데이터를 주고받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마이크로비트의 기본 기능을 알아보는 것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요. 우리 내일은 이 마이크로비트의 여러 기능과 이 기능을 좀 더 쉽게 쓸 수 있는 키트를 이용해서 자율주행 자동차를 만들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